조용해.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좀 불이 안 나오죠? 그쵸? 불이 꺼져 있죠? 그래도 여러분들 이 시간 여러분들이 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거예요. 그쵸? 조금 상황이 열악하지만 여러분께서 마음으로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시고 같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보고 계세요. 아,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고 계세요. 야, 이 유초등 렘넌트들 너무 멋있다. 이런 상황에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구나. 하나님께서 보실 거예요. 자, 오늘 제목이 끝까지 따라가는 자입니다. 우리 지지난주에 어떤 메시지 나갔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맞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예요. 우리는 지도자로 부름 받았는데 그 지도자로 서기 위해서는 내가 딱 바로 지도자가 될 수 없어요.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그 지도자 밑에는 끝까지 따라가는 제자가 있습니다. 제자가 없는데 어떻게 지도자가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끝까지 따라가는 그 믿음을 가져야 돼요. 즉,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사님은 지금 우리 류청 목사님의 제자예요. 저는 끝까지 따라갈 거예요. 우리 류청 목사님께서는 류광수 목사님의 제자고, 여러분들은 우리 류청 목사님의 제자인 거예요. 류청 목사님이 하시는 그 걸음을, 가시는 걸음을 끝까지 따라가는 자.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끝까지 따라가는 자가 바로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우리는 절대 제자다. 우리 일 번 절대 제자예요. 끝까지 따라가는 자는 절대 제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절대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잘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뛰어난 것이 아니라, 네, 잘 안 보이죠? 그쵸? 음, 네, 자, 네.
잘 보여요.
아, 여, 저쪽에 사람들 위해서 좀 했어요. 자,
괜찮아, 우리 아주 잘 보여.
자, 지금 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한마디씩 하면은 조금 어수선해지니까 우리 조금만 집중합시다.
네.
우리가 절대 제자로 부른 것은, 부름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절대 제자가 뭐냐면 과거를 복음화시키는 사람, 즉 참 행복을 회복한 사람이에요. 우리의 과거는 사실은 이 참 행복을 완전히 빼앗겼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어요. 그게 참 행복인데 어떻게 됐어요? 이 행복의 도둑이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를 멀게 해서 그 행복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어요. 이게 우리의 과거인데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이 과거가 복음화되었습니다. 참 행복을 회복한 거예요. 이게 바로 절대 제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소중한 존재예요. 그걸 기억해야 돼요. 아, 내가 절대 제자구나. 내 과거는 다 끝났구나. 복음으로 다 끝났구나. 그럼 두 번째로 뭘까요? 오늘을 복음화하는 거예요. 나의 오늘이 사실은 현실을 보면은 문제가 있고 또 갈등이 있고 넘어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우리 현실을 보면 좀 그래요. 그래서 부딪혀요. 그래서 뭐라고 하죠? 낙심하고 또 포기하게 되는 그런 오늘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절대 제자이기 때문에 이 오늘도 복음화 된 거예요. 어떻게요? 말씀으로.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아, 그래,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구나 생각을 하는 거예요. 깨달음을 찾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나의 오늘이 겉으로는 이렇게 보일지라도 참 평안한 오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늘은 너무 소중해요. 하루하루 너무 소중합니다. 내 오늘이 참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결국은 진짜 말씀 붙잡는 것밖에 없어요. 그야말로 이 예배 속에 있어야 돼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불이 꺼진 상태에서도 여러분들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 지켜보시는 거예요. 이 예배 속에서 진짜 말씀을 딱 붙잡을 때 참 평안이 오고, 그쵸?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지금이라, 이때라, 오늘이라. 여러분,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입니다. 오늘을 복음화하는 거예요. 그게 절대 제자입니다. 그러면은 그 예배 드릴 때 내 미래가 복음화되는 거야. 우리 저 지역이, 저 현장이, 저 후대가, 저 이삼칠 나라가 복음화 되는 거예요. 그쵸? 내 복음의 안테나. 그쵸?
내가 여기서 예배 드리는데 우리 그런 말 있잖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축복이 임한다. 내가 여기서 그냥 이런 이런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저기 저 멀리 있는 현장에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참된 힘을 증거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힘이 없어요. 우리가 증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절대 제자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절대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끝까지 가는 자. 세상 사람들은 다 도중에 포기하고 또는 배신하고 배반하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끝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정말 충성된 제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군인들이 어떻게 격려하죠? 충성 있게 격려하잖아요. 그야말로 우리 끝까지 내가 이 당신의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주신 그 미션, 언약을 따라가는 자. 그 언약이 우리 류청 목사님을 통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걸 또 전도사님이 또 전달하고 있잖아요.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증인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가 나와요. 엘리야가, 여러분들 지금 왕이 엘리야를 막 죽이려고 해요. 우리 이전에 이제 엘리야가 어떤 좀 역사가 일어났었는데 그걸 질투해서 왕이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제자가 등장해요. 엘리사.
레다가 제자가 누구예요?
어, 여기가 엘리야, 여기가 엘리사. 우리 보통 엘리야와 엘리사, 그 선생과 그 제자라고 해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름이 비슷하네요.
어, 비슷하죠. 우리 엘리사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위기 시에, 위기 시에 끝까지 따라갔습니다. 절대 오직한 거예요.
절대 대.
위기인데, 야, 나 같으면 안 쫓아가겠어요. 왜냐면 지금 엘리야가 죽음에 이를 위기에 처한 거예요. 왕이 막 죽이려고 해요. 그럼 거기 따라가면은 내가 지금 막 행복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지금 그 위기에 처할 뻔했는데, 그래서 엘리야가 얘기했어요. 길가, 길갈이라는 곳에 머물러라. 그러니까 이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조금 부자였어요. 그때 소 스물네 마리를 키우고 그때 당시 굉장히 농사를 잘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거를 내버려두고, 또 농기구, 이 농사 짓는 기구, 자신의 재산이잖아요. 그것을 심지어 다 불태웠어요. 무슨 말이냐면 나는 지금 다시는 여기 돌아오지 않겠다. 나는 내 생명을 걸겠다.
엘리야가 지금 위기에 처했는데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심지어 지금 행복한데 참 행복을 찾으러 엘리야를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의 제자인 엘리야를 따라 나섰습니다. 또 엘리야가 얘기했어요. 이제 베델이라는 곳에 갔어요. 길가에서 베델로 갔어요. 너 이제 여기 머물러라. 여기 괜찮다. 근데 아닙니다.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갔어요. 또 여리고라는 곳을 갔어요. 거기서도 이제, 이제 여기까지. 너 잘했다. 충분히 했다. 했는데 그래도 따라가고 또 요단을 갔는데 따라가는. 여러분, 내가 이 위기 시에 정말 어려운 상황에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이미 절대 오직을 한 겁니다. 엘리사의 그런 자세, 그 이상의 지금 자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훌륭한 존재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 내가 이 위기 시에 무엇을 선택하느냐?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충성된 제자입니다. 자, 두 번째로 절대 유일성. 여러분 평상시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어요? 엘리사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 엘리야가 이제 이 엘리사 너무 이쁘니까 내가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물어보니까 엘리사가 저는 더 많은 소를 원합니다. 더 많은 농기구를 원합니다가 아니라 당신의 영감을 나에게 갑절로 주세요. 갑절의 영감을 주세요. 나에게 뭐냐면 그 엘리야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행복을 누리는 것을 보고 그것보다 더 큰 성령 충만을 주세요. 아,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 평상시에 기도하는 자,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바라는 게 아니라, 아, 정말 하나님과 함께한 최고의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고 싶다. 정말 많이 누리고 싶다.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게 충성된 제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충성된 제자예요. 늘 언제나 그랬듯이 기도하는 자. 내가 기도로 따라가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절대 재창조의 응답이 옵니다. 반드시 응답의 때가 와요. 엘리사가 뭐 하는 거냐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 이때 당시 이제 아람나라라, 아람나라 굉장한 강대국이에요. 우리 요셉 때 애굽이 있었던 것처럼 이 엘리사 시절에 정말 거대한 아람 나라가 쳐들어오고 있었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끝났어요. 근데 충성된 제자인 엘리사가 도단성이라는 곳에 갔어요. 도단성에 가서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했어요.
기도했어요. 기도하니까 어떻게 천군 천사가 쫙 일어나서 그 아람 나라의 눈을 멀게 하고, 아까 불말과 불병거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담비야 어떻게 했을까? 그 아람 나라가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이긴 거예요. 우리 사무엘이 미스바 운동에서 기도로 싸우지 않고 이긴 것처럼 똑같이 엘리사도 도단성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싸우지 않고 이기는 역사, 응답을 누린 거죠. 이게 절대 재창조입니다, 여러분들. 충성된 제자는 절대 오직하는 가운데 내가 기도로 유일성 축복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게 응답입니다. 이게 도단성 운동이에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응답. 이게 충성된 제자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겐 또 다른 제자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어요. 숨은 제자들을 함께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예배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여기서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저 숨은 제자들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이미 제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배 드리면 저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전도 제자들을 찾는 거예요. 내가 전도하는 가운데 우리 엘리사, 엘리사인데 아까 좀 다르게 생겼죠? 자, 엘리사인데 누가 찾아왔냐면 한 과부가 찾아왔어요.
나요?
네, 과부, 우리 어, 남편을 잃은 그런 우리 분이 찾아왔는데 빚을 진 거예요. 좀 돈이 없어요. 어려워요. 그때 엘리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룬 거죠. 그 빈 그릇에 기름을 가득 채워라 하니까 기름이 가득해지고 그것을 팔아서 그 빚을 감당하게 되는, 이때 성경에 나온 어떤 역사인데 중요한 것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거예요. 그곳에서. 또 이제 성경에 보면 좀 이름 어렵지만 수넴 여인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제 어떤 여자인데 그 아들이 지금 죽음의 이를 위기에 처했는데 엘리사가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살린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저 현장에 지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는 거예요. 엘리사가 한 것처럼.
여러분들 여기서 예배에 성공해서 저 현장에 가면은 반드시 이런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붙어서 사람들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전도 제자예요. 자, 또 뭐가 있냐면 치유 제자. 이번에는 우리 아까 그 강대국 아람 나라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누구죠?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엄청 힘세고 엄청 대단한 장군인데 이 안에 겉, 속에 뭐가 있었냐면 문둥병이라는 이제 불치병이죠. 고칠 수 없는 어 좀 어, 병이 고칠 수 없는 병이에요.
문둥병이요?
막 피, 피부 막 썩어가고 하는 그런 안 좋은 병인데,
거의 주병 같은. 아, 문둥병.
어, 네, 그쵸. 그 문둥병 이것 때문에 막 힘들어요. 겉으로는 막 센데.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어떤 종이 얘기해줬어. 어, 저 이스라엘 나라에 엘리사라는 그 인물이 있는데 그분이 잘 치유할 수 있다. 그걸 듣고 찾아간 거죠. 찾아갔습니다. 갔는데 엘리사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야, 감히 좀 아람 나라에 아람 군대 왕이, 아 저기 장군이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아요. 근데 종이, 엘리사 종이 얘기했어요. 지금 저기 물에 들어가서 일곱 번 담갔다가 나와라. 그래서 뭔 소리야 이게 지금 감히 나와보지도 않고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왜냐면 누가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치유의 역사. 우리가 말도 안 돼 보이잖아요. 저 물에 들어갔다 오는데 어떻게, 우리가 교회에 오는데 어떻게 치유가 일어날까요? 세상 사람들은 안 믿어요. 복음이 치유된다고? 안 믿어요. 그래서 돈으로 다른 것을 해결하려고 해요. 근데 그것을 믿는 자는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믿음 가지고 간다면은 그 믿음을 본 저 영혼들이 그 복음을 듣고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중요해요. 그럼 치유 제자가 일어나고 마지막으로 우리 후대 제자들. 우리 엘리사가 도단성에서 뭘 했냐면 Remnant 운동한 거예요. 후대 운동한 거예요. Remnant들 키운 거예요. 같이 기도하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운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제자, 여러분들 통해서 또 제자가 남겨질 거예요. 이게 바로 끝까지 따라가는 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순간에도, 어떤 환경에도, 어떤 문제에도 정말 끝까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그 응답을 누리면서 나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마지막 또 기도 제목 지금 계속 나누고 있는데 칠월 구일날 여름성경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헌신예배 칠월 십칠일날 있어요. 그리고 정규연수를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있으니까 예, 우리 사전 등록이 칠월 삼일까지니까 꼭 부모님께 얘기 가서 빨리 사전 등록해요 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 여름성경학교를 두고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도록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 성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끝까지 따라가는 절대 제자, 충성된 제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제자가 남겨지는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